자, 아이디는 빈결사지만 스위프트 마스터로 저는 가기로 했습니다. 스위프트 마스터 공략을 일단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저도 잘은 못하는데 그래도 뉴비들을 위해서 공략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킬 한번 볼게요. 스위프트 마스터는 봉을 쓰는 물리 캐릭터죠. 그래서 물리 크리티컬 마스터하고 이제 스킬은 이렇게 찍었습니다. 저는 일단 지금 84렙이어가지고 다 못 찍긴 했는데 텔레포트나 뭐 불사 이런 거는 이제 하나씩 찍어주고요. 기본기에서. 그리고 이제 패시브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마스터하고, 소닉 무브 이게 이제 스위프트 마스터의 그 스킬들 다 캔슬할 수 있는 스킬이죠. 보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다 캔슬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요거 찍어주고요. 그리고 보면은 5초기, 20초기, 뭐 5초, 5초, 5초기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선택을 두 개 정도만 해서 찍을 수 있는데, 저는 사용감이나 사정거리 이런 걸 해보고 요거 마스터하고 남는 거 그냥 여기 주는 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둘 다 사거리가 좀 길거든요. 그래서 소닉 무브랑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렇게 찍었고요. 나머지 밑에는 다 마스터 했습니다. 7초기, 10초기 두 개 다 엄청 사용감이 좋기 때문에 마스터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5제 20초기, 그 다음에 40제 20초기, 45초기 이렇게 마스터 다 했고, 40초, 45초, 45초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킬이 있거든요. TP는 일단 룬을 45제를 몰아주기 때문에 스톰 스트라이크에 전부 다 줬습니다. 스킬 뭐 발동이 이렇게 보면 느린 것 같지만 실제로 소닉 그 무브로 캔슬하면은 그냥 단타이기 때문에 마스터했고요. TP는 뭐 40초나 45초기 중에 남는 걸 그냥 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아마 <clears throat> 35초기가 조금 더 그 개수가 높아가지고 아마 이쪽에 준 것 같은데, 이제 여기 주고 남는 거 여기 줬습니다. 40초기는 보면은 똑같은 20초기 중에서도 얘는 좀 사거리가 짧거든요. 바로 앞에서 써야 돼. 그래서 약간 좀 딜 넣을 때 조금 불편한 점도 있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사거리도 좀 더 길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줬다. 스킬 배치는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는 부분도 있고 사용하지 않는 것도 있는데, 모바일 유저도 있고 그 다음에 소닉 무브를 약간 쓰기 불편한 사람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콤보도 조금 넣어봤어요. 그래서 콤보는 차차 설명하기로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위프트 마스터는 스킬들을 소닉 무브로 캔슬하면서 이제 이렇게 쓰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스킬이 캔슬이 되는데, 그렇다고 모든 스킬을 다 캔슬을 해야 되냐, 그런 거는 아닙니다. 보시면은 자, F, D 이런 7초, 10초기들이나 이제 Q, W 이런 것들 보면은 스킬이 후딜이 많이 없거든요. 그냥 서가지고 그냥 스킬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D, F, Q, W 이렇게 쓰면 됩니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5초기가 약간 쿨 타임 있는 것 같은데, 후딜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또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S도 빠르게 쓰죠. 그래서 S 유일하게 이제 후딜이 좀 있는 게 A 요거거든요. 요게 이제 조금 스킬 시전 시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쓰면서 이렇게 빠지는 요런 식으로 쓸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후딜을 무조건 캔슬해야 되는 스킬은 딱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45제 스킬인 E, 이제 요 E 스킬이랑 그 다음에 이제 70제 스킬, 요 두 개인데, 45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눌리게 되면은 기를 모았다가 이렇게 딱 때려요. 그쵸? 근데 캔슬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기를 안 모으고 바로 때립니다. 그래서 무조건 캔슬을 해야 되는 스킬이고, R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내가 이렇게 시전을 하면서 날아가는데 이제 캔슬하게 되면 바람만 날려보내는 설치기로 바뀌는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E랑 R 이 두 개는 무조건 캔슬을 해줘야 되는 스킬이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캔슬을 어떤 식으로 쓰냐, 저는 키보드 컴퓨터를 쓰기 때문에 소닉 무브를 따로 올려놓지는 않고요. 스페이스바로 command를 그냥 바꿔서 그냥 스페이스바로 씁니다. 이렇게 쓰게 되면은 스페이스바를 엄지로 누르기 때문에 모든 스킬을 누르면서 캔슬하기가 쉬워요. 이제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스킬을 쓰면서 스페이스바로 캔슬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편합니다. 이게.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는 방법으로 저는 쓰고 있고, 나는 올려서 써야겠다 하면 올려서 쓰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캔슬을 꼭 해야 되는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스페이스바로 좀 빨리 캔슬 못할 수 있잖아. 그래서 E랑 R 같은 경우에는 뒤에 소닉 무브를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E를 두 번을 따닥 누르면 이렇게 나갈 수 있게, 따닥 누르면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에서 이제 하실 때 그냥 뒤에다 놔두고 이렇게 순간적으로 그냥 전진 스킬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쓰시면 됩니다. 물론 나중에 좀 숙련이 되게 되면은 E를 쓰면서 뒤로도 쓰겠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좀 익숙해지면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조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면서 몬스터를 지나가서 때릴 수도 있고, 이제 뒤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고 쓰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소닉 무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래 있던 자리를 쳐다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착했을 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내가 앞으로 이제 소닉 무브를 썼다. 이제 그러면 반대로 보죠. 이렇게. 내가 있던 자리를 보죠. 이렇게. 뒤로 써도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뒤로 써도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D랑 F를 연계를 한다. 그러면 D하고 F 바로 이렇게 딱 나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로 앞으로 쓸 때는 이렇게 연계가 됩니다. 이렇게 그냥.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방향을 내가 키보드를 꾹 누르고 있으면 바뀌기 때문에 그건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좀 더 물 흐르듯이 때리고 싶다 하면은 내가 어느 쪽을 바라보냐를 생각하면서 쓰면 되고요. 콤보를 굳이 쓰자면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40초짜리 스킬 두 개, 40초짜리 스킬 쓰고 요거를 쓰고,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에는 45초 쓰고 45초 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중간에 소닉 무브를 하나씩 넣어놨죠. 이제 캔슬 바로 하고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고, 콤보 설정을 할 때는 두 개 다 클릭을 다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체크를 다 해놔야 돼요. 둘 다 체크를 안 해놓으면은 소닉 무브가 지 맘대로 계속 나갑니다. 한 번만 딱딱 나가게 하려고 하면 둘 다 콤보를 체크 다 해야 나갑니다. 그래서 콤보를 한번 써보면 되게 빠르게 나가. 그냥 이제 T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렇죠? 한번 왔다 갔다 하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나가면 스킬 다 나갑니다. 그렇죠? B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내가 콤보를 쓰고 싶다 하면은 중간에 소닉 무브를 딱딱 넣어가지고 40초기랑 45초기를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 순서를 왜 이렇게 놨냐 라고 하면은 이제 B 같은 경우에는 스킬 자체가 그 멀리서도 순간이동해서 그 몹 앞에 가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데 있다 내가 그러면 이렇게 지정하는 식으로 나오는데, 원래 지정을 꾹 누르고 있으면 하는데 그냥 누르면 알아서 갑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요. 이제 40초기 같은 경우에는 T가 깔아놓으면서 이렇게 스킬이 오래 이렇게 지속이 되기 때문에 요거부터 먼저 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쓰면은 된다. 쉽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소닉 무브가 내가 좀 쓰는 게 익숙해지면은 <clears throat> 계속 쓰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스킬 사정거리나 이런 것만 조금 익숙해지면 되고, 보통 스위프트 마스터 그 스킬들은 거의 근접 스킬인데 한 중거리까지는 다 나가는데 바로 앞에서 때려야 되는 것도 있어요. Q 같은 거 이런 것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설명할 게 있나? 그리고 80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우리가 하스마르 같은 거 가면은 이렇게 장판 같은 게 날라오잖아요. 얘는 순간이동해서 가기 때문에 가는 도중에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라졌다 나타나죠, 여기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순차적으로 오는 충격파 같은 것들 멀리 있다가 이렇게 근접기로 써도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소닉 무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동기로 써도 되겠죠. 이렇게. 이 소닉 무브가 워낙 빨리 차기 때문에 사실상 뭐 스택을 보면서 관리하면서 쓸만한 스킬은 아닙니다. 그냥 막 써도 되는데 뭐 이렇게 5번 쓰지만 않으면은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하면 되고, 대신에 이 요거를 할 때 지나갈 때 사정거리 그 이동 거리가 짧고, 그 다음에 뭐 무적 판정이나 뭐 블링크 판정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몹이 때리는 걸 지나갈 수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주의해서 도망갈 때 그냥 쓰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거리를 좁힐 때 지나갈 때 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되고, 만약에 내가 충격파 같은 걸 넘어가야 된다 그러면 텔레포트 쓰면 됩니다. 이렇게 텔레포트는 중간에 얘가 사라지기 때문에 무적 판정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충격파 같은 걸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사용하면 된다. 스킬은 요 정도면은 뭐 될 것 같고요. 혹시나 모바일 유저 중에 자기가 아, 소닉 무브 쓰는 게 너무 불편하다 이러면은 모든 스킬에 다 소닉 무브 콤보로 넣어가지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다가, 그쵸? 콤보 여기다가 이제 소닉 무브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놓고 콤보 설정만 두 개 다 체크해놓고, 그래서 이제 그냥 이렇게, 그쵸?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스킬을 캔슬할 필요는 없습니다. 캔슬할 스킬은 E랑 R만 정확하게 캔슬하면 되고, A 캔슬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뭐 S 정도 굳이 한다면 다른 애들은 그냥 써도 충분히 잘 나갑니다. 그쵸? 그래서 콤보를 무조건 뭐 소닉 무브로 무조건 캔슬해야 되겠다는 그런 강박관념만 버리면 캐릭이 그렇게 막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스킬은 이만하면 됐고, 템 같은 경우에는 얘는 봉 마스터를 있기 때문에 봉을 무조건 써야 됩니다. 그래서 봉을 가면 되는데, 사실상 봉이 전부 다 이제 다 뭘 써도 괜찮거든요. 똑같은 이제 효과에 밑에 이제 붙어있는 이런 짜잘한 것만 바뀌어 있기 때문에 뭐 요정왕의 비밀 써도 상관이 없고, 헤세라 세라 이걸 써도 공이속 올라가니까 이것도 좀 좋죠. 그리고 이제 대서사를 쓰면은 피를 올려주니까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한다면 이제 공이속이 더 저는 좋으니까 이거 헤세라 세라 이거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대서사, 그 다음이 요정왕의 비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고유 효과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분쇄 고정입니다. 다른 거 할 이유가 없어요. 광채를 간다고 해서 스톰 스트라이크 이거 45제죠? 지금 룬 몰빵하는 거니까 끌어모으는 속도, 범위 이런 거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고, 공격력이 얼마나 올라갔냐인데 광채는 18% 올라가고 이제 분쇄는 좀 더 올라가니까 21% 올라가니까 이제 분쇄로 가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애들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진짜 초근접 캐릭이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때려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슈퍼 아머가 없죠. 그 소닉 무브를 할 때. 그래서 슈퍼 아머는 챙기는 게 좋기 때문에 거인셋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얘도 특별히 공속이나 이런 걸 챙길 필요까지는 없고, 방어구는 거인셋으로 일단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악세도 사실 지금 봤을 때는 저렙 스킬들은 사실 크게 쓰지 않기 때문에 엘팅은 안 쓰고요. 이제 간다면은 빛의 소용돌이 같은 거 가가지고 좀 방어력을 챙기는 방법이 있거나, 아니면 스킬 쿨 타임 좀 감소하는 요쪽 화력 개조 탄티 세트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저 같으면 그냥 조화로 갈 것 같아요. 이거 애가 몸빵이 너무 약해가지고 소용돌이 세트를 갈 것 같고요. 특장은 뭐 얘도 섬멸자 세트 가면 됩니다. 딜이 워낙 이쪽에 우휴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딜이 제일 센 건 요거다. 그리고 나중에 뭐 내가 그냥 유틸 챙기고 싶다 하면 이제 호문클루스로 가면 되고요. 나머지는 크게 뭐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룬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45제 몰빵. 자기는 뭐 수공 5% 가면 되겠고요. 더 할 거 있나? 없죠. 그 스킬이 너무 간단해가지고 별로 공략할 게 없다. 끝.